날씨가 참 청명해요. 그래서 이 산들도 너무 아주 그 밝아 보이고, 그걸 보면서 잠깐 생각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모든 미세먼지와 같은 죄들이 다 제거돼서 정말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가 더 깨끗하고 더 가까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오늘 읽었던 말씀의 제목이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는 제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길 바랍니다. 성령 권능 받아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것, 이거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겁니다. 근데 다 알고 있는 말씀이라는 교만 버리고 또 그 말이다라는 마귀의 음성을 뿌리치고 이 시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네. 이 본문에서 지나칠 수 없는 중요한 질문이 나오는데 바로 이 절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라고 대답을 하는데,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 받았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왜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에서 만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했을까요? 다른 곳에서는 너희가 성령 받았느냐라는 질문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에베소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 받았느냐. 근데 다른 곳에서는 사도 바울이 다 증언하면서 그리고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별 문제 없었는데, 이 에베소에서 그가 이제 전도하러 갔을 때에 사실은 아볼로에 의해서 또 사람들이 믿음 생활하고 아볼로는 고린도로 가고, 그런데 그곳에 갔더니 제자들이 한 사람들이 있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성령 받은 자들 같지 않는 모습들이 보인 거예요. 오늘날 말하면 교회는 나오는데 복음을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교회는 나오는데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복받고 잘 되는 것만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나오지만 가치관 생각이 변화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과는 다른 모습이 보이기에 너희가 믿었을 때에 성령 받았느냐라고 그렇게 질문한 거예요. 정말 성령 받는 그런 믿음이라면 이렇게 안 할 텐데, 그래서 질문한 거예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 받았느냐? 이 성령 권능을 받는 것과 구원과는 좀 다른 거죠. 우리가 예수를 마음으로 믿어 구원을 받기 때문에 성령 권능 안 받아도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다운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되는 것은 성령의 권능을 받지 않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줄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우리가 이제 성령으로 세례하면 우리가 성령 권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약속한 이 성령 받기를 너희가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는 것은 성령 권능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신앙의 연륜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성령의 권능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사모함으로 간절히 기도에 힘씀으로 약속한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령 권능을 받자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완전히 변, 바뀌었어요. 구별이 됐어요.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이전에는 이들의 관심이 이 세상 나라에 관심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회복할 때가 이때입니까? 틀리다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 권능 받고 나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 있었어요. 오로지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두려워하고 또한 물러서는 그러한 믿음이었다면 성령 권능 받고 난 후에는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도 그 모든 걸 이겨나가는 불굴의 믿음이 되었습니다. 용서하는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포기하는 용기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능력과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에요. 자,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우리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있는가? 근데 성령 권능 받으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래서 소수의 몇 사람에도 불구하고 한 나라가 아니라 로마라는 한 제국에 큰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는 몇 세기가 지나고 나서는 그 제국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제가 이 성령 권능에 대해서 정말 상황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려움을 이기는 굳건한 믿음 하면서 최근에 다시 한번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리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이 만델라 대통령이에요. 야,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장장 이십칠 년간을 감옥에 투옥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이 없는데 분노하지 않고 한을 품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용서하고 화해를 했던 사람.
다른 사람들은 몇 년간 그 억울하게 옥살이만 하면 어, 너무 억울해서 몸이 췌췌해지고 병든데 이십칠 년간을 감옥살이 하면서도 건강했어요. 물어봤죠? 왜 이렇게 건강하십니까? 그때 그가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감옥에서 하나님께 늘 감사했다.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하고 물을 마시며 감사하고 음식을 먹으며 감사하고 강제노동을 할 때도 감사하고 늘 감사했기 때문에 건강 지킬 수 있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에요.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을 찾는 영적인 시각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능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하는 능력도 갖게 된 거예요. 이것이 성령 권능 받은 성령 충만한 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권능 받을 것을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뭐라 그럽니까? 성령 충만 받으라, 성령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믿는 자에게 선택이 아닙니다. 구원과는 물론 상관이 없다 그러지만 믿는 자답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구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삼 년 이상 동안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기다리라. 네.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아버지의 약속한 것, 성령으로 세례받는 성령 권능 받도록 기다리라고 말씀했어요. 근데 가만히 기다린 거예요? 아니죠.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령 권능 받도록 사모하며 기다렸어요. 이들은 이미 예수님과 동행하면서요, 많은 가르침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귀신도 내쫓았어요. 본인들에게도 하나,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셔서. 그러면 이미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고 귀신도 내쫓는 그러한 능력도 있었고, 예수님도 삼 년 동안 계속 그 가장 위대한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는데, 아니 그런데 무슨 성령 권능이 뭐 필요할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이것을 위해서는 성령 권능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천구백칠 년도에 우리나라에서의 평양 대부흥 일 년 전에 평양에서만 삼만 명이 개종을 했어요. 지금 별로 놀라지 않지만 평양, 우리 지금 그 천구백칠 년도에 인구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일 년에 한 도시 안에서 삼만 명이 주께로 돌아온다는 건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왔다고 해서 그들이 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정말 진정한 변화가 이 성령의 능력을 받은 평양 대부흥 이후에 일어났죠. 근데 이 평양 대부흥의 전신이 바로 원산 그 부흥인데, 이 화이트 선교사님과 맥컬리 선교사님이 이 자그마한 기도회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 기도회가 원산 부흥을 일으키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거기에서 회개를 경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했어요. 그때의 대표적인 선교사가 하디 선교사라는 분이신데, 성령 권능 받고 나서는 그때 그가 고백을 합니다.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을 때에 가장 먼저 하신 일은 나에게 죄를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조선인들을 무시했던 그 교만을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하나님, 내가 이 조선인들을 무시했습니다. 미개한 백성이라고 무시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막 통곡하며 회개를 합니다. 이러한 죄 고백 이후에 모든 선교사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더불어 모든 성도들이 이런 것을 들으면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면서 그리고 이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이것이 바로 평양 대부흥을 이루게 한 것입니다. 자, 이처럼 회개가 이루어지고 거룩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대부흥이 일어났어요. 성령의 권능은 그래서 간절한 기도와 회개, 이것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서 그래서 왜 이러한 부흥이 없나? 그것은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가 사라지고 있어요. 간절한 기도가 사라지고 있어요. 회개가 사라지고 있어요. 이전에 정말 잘못된 우리의 믿음이 뭐였냐면 간절한 기도와 회개는 사라지는데 와서 내 문제 해결받고 그냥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되는 그런 기복적인 신앙, 이걸 가지고 있으니 우리에게 무슨 능력이 있냐고요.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받지 못하니까 우리의 인격의 변화가 없고 우리의 성품의 변화가 없고 우리의 신앙의 변화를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답게 살지 못하고 있어서 오늘날 이처럼 사회에서 우리 교회가 지탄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도 신앙의 기쁨을 많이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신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성령의 권능을 입어야 된다. 이 말씀이 다시 우리에게 오는 거고요. 오늘 이 말씀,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 권능 받았느냐? 이 부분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내 자신을 향한 큰 질문으로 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성령으로 권능받는 이 성령의 세례가 오순절 당시에만 주어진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도행전 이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됐어요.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 약속, 너희가 위로부터 성령의 권능을 입는 것, 이것은 제자들만이 아니라 그리고 너희 자녀들에게만 아니라 모든 먼데서나 앞으로 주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성령의 권능을 받는 목적은 우리나라는 이 상의 은사하고 많이 그렇게 연결시키는데, 물론 은사도 물론 있겠지만 그거보다 가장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열매입니다. 열매. 성령의 권능 받는 것은 열매하고 관련이 있어요. 어떤 열매? 성령의 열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답게 되는 것, 이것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그런 삶이 되면 우리가 제자답게 사는 그러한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고, 주님을 닮아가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바로 우리가 증인으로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권능을 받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이 성경에는 성령으로 권능을 받는 것과 믿고 구원받는 것과는 다르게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었을 때 자동적으로 우리가 이제 성령 받은 것으로 그렇게만 생각하고 그냥 머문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믿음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죠. 그래서 주를 고백하게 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성령께서 나를 온전히 다스리는 건 아니에요. 나의 많은 내 뜻대로 하는 모든 영역들이 아직 많이 있어요. 성령 권능 받는 것은 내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완전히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믿는 순간에 그냥 그러한 성령 권능을 받고 내 자신이 완전히 주님 앞에 헌신하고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사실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간구해야 돼요. 계속해서 기도해야 돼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기도에 힘쓰라는 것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내 소원 이루어달라고만 그렇게 기도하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 내 자신을 하나님의 다스려달라고, 성령 권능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기도에 힘써야 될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런 간절한 기도가 없어졌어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에 우리 새벽 기도가 있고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몸이 안 좋으시고 이러신 분들이 나오기 힘들 때는 교회 평양, 평상시라도 그냥 지나가면서 잠깐 들어와서 기도하시고 기도 힘쓰셔야 돼요. 예, 기도 힘써야 됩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 위로부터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은 아까 말했지만 은사가 목적이 아닙니다. 내게 어떤 뭐 능력 행함이 목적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도록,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증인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스토레이라는 분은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증거와 봉사를 위해서 주어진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일에만 관심을 갖게 한다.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봉사하는 힘과 열정을 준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권능을 받아야 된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서 성령께서 행하시는 부흥과 회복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번에 노회가 있었는데 우리 노회에 이제 총회장님이 오셨어요. 아, 와서 우리가 잘 아는 부분이지만 그러나 수치적으로 한번 보니까 좀 굉장히 좀 마음이 와닿더라고요. 뭐냐면 우리 교회가 요즘에 얼마나 그 침체되고 위기인지를 우리 성도님들 많이 들어서 아시잖아요. 근데 우리 교단만 이해해 볼게요. 우리 교단에 팔천삼사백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단이 굉장히 큰 교회예요. 그런데 이 팔천삼사백 개 정도 되는 교회 중에 우리 교단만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몇 교회 정도 되는지 아세요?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삼천 교회가 넘어요. 그, 아, 농촌 지역에 있으니까 그렇겠죠 하고 하는데 강남에 있는 교회, 강남 교회를 봤더니 청소년부가 없는 교회가, 그러니까 청소년부가 있는 교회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 상태로요, 십 년만 지나면 교회에 나오는 모든 대부분의 성도들이 다 사회 은퇴를 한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 년만 지나면 대부분 다 은퇴하는 거예요. 오늘 요즘에 한 오십오 세에서 육십 에 거의 은퇴하시죠? 십 년만 지나면 교인들의 대부분이 장년들이 올라오는 청년들, 뭐, 자, 뭐 젊은 사람들 별로 없고 대부분 다 은퇴해버린다는 거예요. 숫자로 생각해보니까 맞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지금 십 년만 지나면 어떨까? 하나님 은혜로 우리 교회 좀 젊은 분이 좀 오긴 하지만 십 년 지나면 대부분의 교회가 어떻게 하냐면 T자형 구조가 돼요. T자형. 이 피라미드 구조는 아니고 T자형 구조예요. 칠십 세 이상 노인들이 대부분이고 밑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일자형으로 소수만 남는 거예요.
성령께서 지금 행하실 부흥이 절실히 필요한 때, 그냥 우리 그 편안한 것에 익숙하면서 뭐 그냥 내 삶 분주하고 거기에 신경 쓰면서 끝나다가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교회가 어떻게 될지 정말 암담해요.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정말 안 돼요. 위기예요. 위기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골든타임이에요. 소위 말해서 이 시간을 넘어가면 무너져요. 완전히 무너지는, 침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오늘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 받았느냐? 만약 성령 받았다면 그 성령 권능 받은 거 다 어떻게 됐느냐 지금? 다시 간구하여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에 유혹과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과 고난이 많다 할지라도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겨우 버티는 연약하고 초라한 우리 교인이 아니라 상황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에요. 저는 교회 멤버인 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 이 자녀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그러므로 믿음의 삶, 믿음의 역사를 이룰 삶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마 그런 질문을 하지 않겠어요? 오늘날 우리 교회의 상황을 볼 때 사도 바울 같으면 그렇지 않겠어요? 야, 너희들 믿을 때 성령 받았냐고 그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복음의 능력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 시간 후에 자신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물어보신 것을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내 안에 복음의 능력이 있는가? 생각과 가치관이 변화되었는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함께 하신 것을 믿는가? 어려움과 고난과 유혹에 대해서 무너지지 않는 이기는 신앙이 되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내가 아멘이라고 대답하기가 어렵다라면 정말 우리는 성령의 권능을 받도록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를 안 해요.
우리 생활 패턴이 저녁 늦게까지 하니까 새벽에 나오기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뭐 새벽 기도 나오면 좋지만 그렇게까지 강조는 안 해요. 그러나 기도 생활은 해야죠. 기도 생활은 해야죠. 그래서 어느 교회는 아침부터 한 일곱 시까지는 개방, 뭐 우리는 뭐 이십사 시간 개방이에요. 딴 데는 이제 보니까 몇 시간 개방해서 그 시간에는 새벽 기도 못 드리시면 아침 기도 하고 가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아침에 교회 와가지고 혼자 또 말씀 읽고 기도하고 하신 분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한다는데 우리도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시간이 안 되면 저녁에 잠깐 교회 들려서 한 이십 분이나 삼십 분이나 기도하고 하시고, 먼 분들은 가까운 교회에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최소한 금요 기도에 나와서 좀 같이 기도하셔야죠. 무슨 프로그램을 위해서 그럽니까? 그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성령 권능 받게 해서 이 영적인 위기 시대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까지 해야 한다, 적당하게 믿으라는 이 마귀의 음성을 듣지 마세요. 미혹되지 마세요. 우리가 그런 마귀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심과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항상 깨어 기도하시되 특별히 성령의 권능을 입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와 유혹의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내 문제 이런 내 이런 문제 해결해 주옵소서라는 기도보다는 하나님 나에게 닥친 이 모든 문제를 이겨나가는 믿음과 성령의 권능을 주옵소서라고 더욱 기도하시는 성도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게 하고 교인으로만 사는 것에 만족하며 살도록 미혹하고 있습니다. 죄와 타협하고 거룩함을 상실하도록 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러한 미혹에서 벗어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왕같은 제사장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받게 하여 주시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서 성령의 끌림을 받는 삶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을 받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어려움, 유혹, 상황을 이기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부탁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